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니카의 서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폭스바겐 뉴CC고요. 2.0 TDI 블루모션 디젤 차량이고요. 형식은 13년 형식이고 12년 12월 등록된 차량이에요. 키로수는 93,900km고요. 제일 궁금하신 판매 금액은 1,150만원, 1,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헤드램프는 백화현상 없이 깔끔하게 잘 들어오고요. LED도 나간 데 없고, 오르막 내리막 가실 때 헤드램프가 자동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기능이 있고요. 휠 쪽에 주차 스크래치 살짝 있고 타이어 트레드는 60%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테일 램프는 지금 봐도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아주 멋스러운 디자인이고요. Wide tilt 선루프에 샤크 안테나 있고요. 10년 된 차의 디자인인데 아직도 멋지네요. 자, 이번에는 운전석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문을 열자마자 처음으로 보이는 윈도우 버튼 스위치하고 사이드 미러 조절 버튼 있고요. 그리고 CC의 frameless door는 개방감도 엄청 좋고 스타일도 좋고요. 이쪽으로는 라이트 조절 버튼 있고요. 1열의 전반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으로는 전동 시트 조절 버튼하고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3포크에 멋스러운 핸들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블루투스 버튼 꽉 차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트립 메뉴 버튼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 핸들 뒤쪽으로 숨어있는 옵션이 있는데 이쪽으로는 깜빡이와 하이 빔이 있고요. 그 밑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와이퍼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키로수 한번 확인하실게요. 93,900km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썬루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이드 선루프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틸트만 작동이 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이쪽으로는 실내 조명과 썬루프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정품은 아니지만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밑에 ECM 룸미러 있고요. 그 다음 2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그 밑으로는 7인치 지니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확인해 봤는데 잘 되고 후진 한번 넣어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가이드라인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 내비 밑으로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엉덩이 열선 옵션 있네요. 사이드 브레이크, auto hold, TCS 왼쪽에 있고요. 우측에는 전자서스와 오토 스탑 들어가 있어요. 버튼 시동키는 이렇게 키를 꼽아야 시동이 걸리고요. 컵홀더는 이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숨겨져 있고요. 콘솔 박스 널찍하니 소품 같은 거 많이 들어가겠어요. 조수석 시트 짱짱하고요. 조수석 도어 캐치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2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건 윈도우 스위치와 도어 캐치 있고요. 2열 전반적인 모습입니다. 안에 한번 타볼게요. 2열에서 보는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이쪽으로는 2열 공조기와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도어 캐치와 윈도우 버튼 있습니다. 시동을 걸고 밖으로 한번 나와 봤는데요. 엔진 소리 한번 확인하실게요. 엔진 누유 없는 거 확인하시고요. 엔진 잡소리 없고 디젤차의 정상적인 엔진 소리 확인하세요. 트렁크 스위치는 이 마크를 이렇게 누르면 트렁크가 잘 열리고요. 트렁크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렇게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트렁크를 발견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숨은 기능이 하나 있는데 이쪽 레바를 당기면 이렇게 2열 폴딩이 돼요. 트렁크를 엄청 깊게 쓸 수 있어서 큰 장점이 되고요. 트렁크를 이렇게 닫을 때도 잡소리 없고 부드럽게 잘 닫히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옆쪽에 해짐이나 스크래치 같은 거 없고요. 워싱도 없고 주름도 별로 없는 편이고 연식 키로수에 비해서 관리가 되게 잘 됐고요. 2열 시트 또한 단단한 가죽 잘 유지하고 있고요. 2열은 1열보다 조금 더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 사진 보면서 간단하게 요약 한번 해드릴게요. 폭스바겐에서 나온 뉴CC 2.0 TDI 블루모션 모델이고요. 13년식에 12년 12월 등록된 차량으로 키로수는 93,000km, 판매 금액은 1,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 휀다 1개 단순 교환 있고요. 성능기록부 올 양호 나왔고요. 성능기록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대차 할부 다 가능하시고요. 대차 하시게 되면은 고객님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해 드리고요. 할부를 하시게 되면 저희 사무실과 협력된 캐피탈에서 초저금리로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금리에 대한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멀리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하니까 전화 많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